할렐루야. 아멘. 삼월 이십일 월요일 말씀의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요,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묻습니다. 이스라엘이 걸려 넘어져서 완전히 쓰러져 망하게끔 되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들의 허물 때문에 구원이 이방 사람에게 이르렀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질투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허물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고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방 사람의 부요함이 되었다면 이스라엘 전체가 바로 설 때에는 그 복이 얼마나 더 엄청나겠습니까? 이제 나는 이방 사람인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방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은 사도이니만큼 나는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나는 아무쪼록 내 동족에게 질투심을 일으켜서 그 가운데서 몇 사람만이라도 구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심이 세상과의 화해를 이루는, 이루는 것이라면 그들을 받아들이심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삶을 주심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맏물로 바치는 빵 반죽덩이가 거룩하면 남은 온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하면 가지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참 올리브 나무 가지들 가운데서 얼마를 잘라내시고서 그 자리에다 돌 올리브 나무인 그대를 접붙여 주셨기 때문에 그대가 참 올리브 나무의 뿌리에서 올라오는 양분을 함께 받게 된 것이면 그대는 본래의 가지들을 향하여 우쭐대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그대가 우쭐댈지라도 그대가 뿌리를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그대를 지탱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본래의 가지가 잘려나간 것은 그 자리에 내가 접붙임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하고 그대는 말해야 할 것입니다. 옳습니다. 그 가지들이 잘린 것은 믿지 않은 탓이고 그대가 그 자리에 붙어 있는 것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본래의 가지들을 아끼지 아니하셨으니 접붙은 가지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넘어진 사람들에게는 준엄하십니다. 그러나 그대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이 그대에게 인자하게 대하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도 잘릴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았던 탓으로 잘려나갔던 가지들이 믿게 되면 그 가지들도 접붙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접붙이실 수 있습니다. 그대가 본래의 돌 올리브나무에서 잘려서 그 본성을 거슬러 참 올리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면 본래 붙어있던 이 가지들이 제 나무에 다시 접붙임을 받는 것이야 얼마나 더 쉬운 일이겠습니까? 아멘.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이스라엘이 걸려 넘어져서 완전히 쓰러져 망하게 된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허물 때문에 구원이 이방까지 이르게 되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질투하는 마음이 생겨서 이스라엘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에 보내진 사도였지만 동족인 유대인을 사랑하는 마음 또한 이방인들 못지않게 컸습니다. 바로 이전 말씀이었던 십일 장 일 절에서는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다. 내가 동족을 배반하고 이방에 간 것이 아니고 나는 도리어 동족을 너무 사랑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이 어느 정도였냐 하면 로마서 구 장 사 절과 삼 절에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동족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있고 하나님을 모시는 영광이 있고 예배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습니다. 나는 육신으로 내 동족, 내 동족인 내 겨레를 위하는 일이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자신이 구원받지 못하더라도 내 동족, 내 겨레, 이스라엘의 구원을 간절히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부모 자식 정도의 사이가 되어야 목숨을 걸만한, 목숨을 걸을 수 있는 사랑과 희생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게다가 육신의 죽음도 아니고 영생과 영벌을 맞바꾸는 정도의 일이라면 정말로 쉽지 않은, 솔직히 저라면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결정이었을 텐데, 바울은 내 동족인 내 겨레를 위하는 일이라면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 끊어진다 하더라도 각오가 돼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족 구원에 대한 마음이 얼마나 애절하고 컸을까를 느끼게 됩니다. 아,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겠구나. 예수님의 희생이었구나. 바울은 그 사랑을 깨달았던 것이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저도 이런 마음을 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건 가족이 아니고 제가 신대원에 가기 전에 섬겼던 한 교회와 성가대였습니다. 그곳은 오십 년이 된 교회였는데요. 제가 그 교회에서 오십 주년 희년을 그 기념하는 음악회로 어, 많은 오케스트라와 연합성가대를 데리고 메시아 거의 전곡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신대원 입학을 일 년 미룰 정도로 마음을 참 많이 쏟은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 교회의 특징이 뭐였냐 하면요, 교회가 오래되다 보니까 삼 대, 사 대까지 한 교회에 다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성도들 간에 사돈도 많아요. 평생을 같이 지내면서 뭐 산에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하고 운동도 다니고 같이 김장하고 반찬 나눠 먹고 집안 속사정까지 서로 속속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 담임 목사님도 두 서너 번 바뀌게 되고요. 그런데 본인들은 바뀌지 않았죠. 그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또 서로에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도 모르게 폐쇄적이 돼버린 거예요. 자기들도 몰랐죠. 왜냐하면 뭐 너무 친하고 좋고 그 안에도 은혜가 있고 그게 삶의 전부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신들도 모르게 그 끼리끼리의 느낌이 교회에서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에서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새로운 사람들이 섞이기가 힘들게 되고 교회의 문턱이 높아지게 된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환영하고 배려하고 새신자 친화적으로 교회가 돌아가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 그 부분이 많이 부족해진 것이지요. 거기에 더해서 새신자들도 그렇지만 그곳에서 성장한 청년들이 정착을 못하고 외부로 나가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청년들이 나갔다고 해서 다 이십 대들은 아니고 삼십 대와 사십 대, 심지어는 오십 대가 되어도 참 힘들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곳에서는 아무리 성장해도 그냥 누구의 자식, 누구의 아이였던 겁니다. 꼬맹이가 쫄쫄댈 때부터 봤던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다 보니 영적인 리더로 세워지기도 힘들고 교회적으로도 세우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때 그분들과 생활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안타까움 그리고 아쉬움, 이 아픈 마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얼마나 이 교회와 성가대를 사랑하는지, 이 교회가 올바른 교회로 세워지기 위해서 새 생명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뼈를 깎는 고통, 그리고 많은 변화가 필요한지에 대한 마음을 나누면서 내 구원이 끊어지더라도 여러분이 변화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새 생명이 하나님 앞에 나와 구원의 기쁨을 얻는 것이 충만한 곳이 되면 좋겠다라는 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교회는 언제나 나의 뜻이 아니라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함을 믿습니다. 우리는 늘 내가 좋자는 것인지 하나님이 좋으신 것인지를 분별하는 영적인 예민함과 믿음의 눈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변화산에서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말했지만 그건 베드로가 좋은 것이지 예수님의 목적은 그것이 아니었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예고했던 예수님 앞에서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막아서기도 했지만 사탄아 물러가라 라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잠시라도 우리의 믿음의 눈이 가리워지게 되면 어제의 제자가 오늘의 사탄으로 둔갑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어서 바울은 십삼 절부터는요, 이방 사람에게로 눈을 돌립니다. 십삼 절, 이제 나는 이방 사람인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심이 세상과의 화해를 이루는 것이라면 그들을 받아들이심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삶을 주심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서 그, 그들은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는데 바울은 이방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이스라엘이 거부했기 때문에 이방으로 흘러갔고, 하지만 흘러간 그것이 최종 목표가 아니라 복음이 다시 이스라엘에게로 돌아올, 돌아오게 될 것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온 세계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참 올리브나무 가지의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은 참 올리브나무 가지들 가운데서 얼마를 잘라내시고서 그 자리에다가 돌올리브나무인 그대를 붙여 주셨다.
참 올리브나무에서 잘린 가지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고, 접붙임을 받은 돌 올리브나무의 가지는 이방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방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참 올리브나무의 뿌리에서 올라오는 양분을 함께 받게 된 것이면 그대는 본래의 가지들을 향하여 우쭐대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접붙임된 가지인 이방 사람들에게 우쭐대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너희들에게로 구원이 넘어왔다고 해서 너희가 잘났거나 너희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가지가 뿌리를 지탱하는 게 아니고 뿌리가 가지를 지탱한다는 것을 잘 알고 명심해라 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도리어 십구 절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었는데 본래의 가지가 잘려나감으로 그 자리에 접붙임 받게 된 사실을 알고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 절에서 중요한 말씀을 전합니다. 이십 절 말씀 옳습니다. 그 가지들이 잘린 것은 믿지 않은 탓이고 그대가 그 자리에 붙어 있는 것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십시오. 이십일 절 하나님께서 본래의 가지들을 아끼지 아니하셨으니 접붙은 가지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네들이 잘나서 잘해서 접붙임을 받게 된 것이 아니고 니네가 접붙임 받은 이유는 믿었기 때문이야. 네가 지금은 믿었기 때문에 참 올리브나무의 가지가 잘려나가고 네가 접붙임 받은 참 올리브나무가 된 거야. 그런데 믿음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냐? 믿음이 없어진다면 너도 본래의 가지와 똑같이 잘려 나갈 거야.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고 경고의 말씀인 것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것인가? 우리 보고 어쩌라는 말인가? 이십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넘어진 사람들에게는 준엄하십니다. 그러나 그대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이 그대에게 인자하게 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동시에 준엄하신 분이십니다. 준엄하신 하나님은 믿음 없는 가지를 자르신 것이고, 인자하신 하나님이 믿음 있는 가지를 접붙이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믿음이 없어서 준엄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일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을 지키십시오. 믿음 흔들리지 말고 그 믿음 변치 마십시오. 우리가 믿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겸손해야 된다라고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입니다. 우리는 원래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원래 있었었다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남을 정죄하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내가 잘났다고, 내가 잘했다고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이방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그대가 여기 있을 수 있는 이유는 겸손하게 믿었기 때문이다. 이십 절, 그러니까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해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본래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는데 믿음으로 참 올리브나무에 붙을 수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믿음이 없다면 본래 가지처럼 우리도 언제든 잘려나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겸손합시다. 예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십시오. 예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십시오. 우리가 이것을 믿지, 잊지 않고 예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며 겸손하게 행동하는, 겸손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하루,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거부했기 때문에 복음이 이방으로 떠나갔지만 하나님의 목표는 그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질투를 일으켜서 다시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는 것, 즉 모든 족속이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에게서 복음이 떠나간 것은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방 사람들에게 구원이 임한 것은 그들이 믿었기 때문인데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본래 믿을 수 없었던 자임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을 수 없었던 자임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인하여서 구원의 자리에 섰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서 자랑하지 않고 잘난 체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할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겸손하게 행하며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심을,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 앞에 나의 발걸음을 맡겨 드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